오늘도 우리가 기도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귀 기울이시고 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왔고 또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지요. 오늘도 기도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려 하는데요. 오늘 말씀은 선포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들의 대부분의 기도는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죠. 하나님, 이것을 좀 해주십시오. 이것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하는 간구의 기도입니다. 그렇다면 선포 기도는 무엇인가? 이렇게 될지어다 라고 선포하며 기도하는 것이죠. 선포 기도의 대표적인 예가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있던 앉은뱅이, 그러니까 나면서부터 일어나지 못한 그런 어, 사람에게 선포하며 기도하죠. 내가 가진 것은 없지만 이 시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그때 그가, 그가 일어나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하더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갈릴리 호수를 지나다가 풍랑을 만나셨을 때 풍랑을 향하여 잠잠하라 라고 선포하시죠. 선포하며 기도하십니다. 이렇게 선포 기도는요, 하나님께 구하고 요청하는 그런 간구하는 기도를 넘어서 이제까지 우리의 믿음을 뛰어넘어 입술로 시인하고 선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고 기도하는 거죠. 믿고 선포하는 겁니다. 그 믿음이 없이는 선포할 수 없는 거죠. 정말 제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이제까지의 믿음이 우리가 간구하는 정도의 믿음이었다면 하나님 될 수 있으면 도와주세요, 하실 수 있으면 도와주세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으며 선포하는 기도로 나아가는, 그 믿음의 기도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선포 기도가 가지는 특징 세 가지를 짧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선포 기도는요, 능력의 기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대부분의 기도는 간구하는 기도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앞으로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며 드리는 간구입니다. 그런데 선포 기도는 바라고 소망하는 기도를 뛰어넘어 앞으로 이루어질 일을 믿고 선포하는 기도입니다. 믿고 고백하는 기도예요. 이미 이루어졌음을 입술로 시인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선포 기도는 능력의 기도입니다. 두 번째 선포 기도는요, 은혜의 기도입니다. 왜 은혜인가? 선포 기도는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내가 말했으니까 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이 기도가 이루어진다라는 믿음을 먼저 주신 거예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선포할 수 있는 거죠.
아무렇게나 선포할 수 없습니다. 아무렇게나 말한다고 그것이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먼저 내가 이 일을 이룰 것이다 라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믿음으로 입술로 시인하여 고백하고 선포하는 기도가 선포기도인 겁니다. 그래서 선포기도는요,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을 이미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 일을 이루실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거죠. 세 번째 선포기도는요, 믿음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능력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커다란 믿음이 내가, 내게 주어져도요, 그 믿음을 사용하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믿음을 주십니다. 이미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믿음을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사용하지 못하는 겁니다. 선포 기도는 믿음의 기도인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기도인 거죠. 오늘도 선포 기도에 대한 말씀이 선포되지만은요, 실제로 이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는 사람이 있고 선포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동일한 말씀을 들어도, 동일한 음성을 들어도 선포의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하는 이가 있고 그렇지 못하는 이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구해야 할 것도 믿음인 것이죠. 믿음을 구하고 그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하는 겁니다. 간구를 넘어서서 선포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지자인 에스겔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합니다. 에스겔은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거죠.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구절입니다. 마른 뼈의 환상이죠. 에스겔이 지금 환상을 보는데요, 이스라엘 민족이 이 마른 뼈와 같은 겁니다. 지금 우리의 형편이, 우리의 상황이 지금 바로 이 마른 뼈와 같은 거예요. 살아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죽어있고 뼈만 남아있어요. 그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 뼈들이 살아날 거야. 이 뼈들이 살아날 거야. 그러자 에스겔이 그 마른 뼈를 향하여 살아날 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그 마른 뼈가 살아날 뿐 아니라 여호와의 군대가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눈에 보이는 현상을 믿지 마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셔야 돼요. 우리의 육신의 눈에 보이는 상황은, 형편은 마른 뼈와 같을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눈을 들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크신 오른손을, 그 능력을 보게 되어지면은요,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이 마른 뼈를 살릴 것이다, 이 말씀을 들으면, 이 음성을 들으면 달라지는 거예요. 변하는 겁니다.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마른 뼈들을 살아나게 할 거야. 내가 이 마른 뼈를 살릴 거야. 내가 구원할 것이야. 내가 낫게 할 것이야. 내가 회복할 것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때의 에스겔은 아멘으로 순종하여 선포하는 거죠. 자, 그럼 선포기도에 대하여 조금 더 알아보기 원합니다. 제가 세 가지를 나누기 원하는데요. 첫째로 선포기도는 조금 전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선포할 수 있는 거예요. 에스겔서 삼십일 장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여기 보면은요, 대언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대언. 대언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대신 말하는 거죠. 제가 전에 예언에 대해서도 몇 번 말씀드렸어요. 예언은 미래 예자를 쓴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어떤 예자라고요? 맡길 예자를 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맡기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대언하는 거죠. 대신 전하는 겁니다. 그게 대언이죠. 예언과 대언은 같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보면 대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말씀을 에스겔이 지금 뭘 하는 겁니까? 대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이 선포가 에스겔의 생각입니까? 에스겔의 의지입니까? 에스겔의 뜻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에스겔은 여호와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는 거예요. 에스겔의 의지도 바램도 소망도 아닙니다. 에스겔이 보기에는요, 그저 마른 뼈들이에요. 가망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죽어가고 있는 거가 아니라요, 이미 죽어서 썩어서 마른 뼈만 남았어요. 그런데 그 마른 뼈를 살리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그에게 임합니다. 어떻게 보면 에스겔도 어떻게 그게 가능한가 생각할 수 있죠.
아니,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하나님, 그게 되겠어요? 제가 이렇게 한다고 되겠습니까? 라고 반응할 수도 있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을 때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아멘 하는 거예요. 그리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언하는 겁니다. 마른 뼈들아 살아날지어다. 마른 뼈들아 살아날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포기도는요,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뜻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이 선포기도인 거죠. 그래서 선포기도는 그냥 우리가 원하는 것을 아무거나 말한다고 그것이 선포기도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뜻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그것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선포기도를 위해서 먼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고 내가 그 말씀으로 선포하는 거죠. 그때 그 말씀에 능력이 있는 겁니다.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성공할 거야, 마인드 컨트롤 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임하였고 그 임한 뜻을 대언하는 거예요. 입술을 통하여 선포되어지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선포 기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선포 기도를 할 때 제가 좋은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말씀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이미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성경에 있는 말씀은 이 성경 그 자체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언약의 책이에요. 언약의 말씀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그대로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겠죠. 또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도 표현하더라고요. 하나님께 청구서를 내밀 수 있겠죠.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약속하셨잖아요. 이 약속이 우리 가정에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이 약속이 우리 자녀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이 약속이 우리의 삶에, 우리 교회에, 이 나라와 민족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말씀 기도인 거예요. 근데 말씀 기도를 할 때에도 이것을 선포하며 기도할 수 있겠죠. 거기에 능력이 있는 겁니다. 말씀을 그대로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예수 믿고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이것도 물론 믿음으로 하는 기도죠. 하지만 여기에도 선포로 기도할 수도 있죠. 내 자녀가 예수를 믿게 될지어다. 우리는 선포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선포의 기도와 기도가 믿음의 기도인 거죠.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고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는 거죠. 그냥 내 원과 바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약속의 말씀 그대로 붙들고 기도하고 선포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하나님이 들으실 수밖에 없는 거죠. 약속하셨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그대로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성경의 말씀에 보면은요, 모든 언약은, 모든 약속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반드시 예가 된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도 바로 그 이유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오늘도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그대로 일어나고 그런 기적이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선포 기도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임해야 돼요. 우리가 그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 선포 기도는요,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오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여러분, 뼈라고 하는 것은요, 희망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이미 죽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시는 겁니다. 그 뼈들을 살리는 힘은 오직 여호와께 있는 줄 믿습니다. 생명의 역사, 부활의 역사인 거예요. 이것은 상태가 좋아지는 힐링 정도가 아니라요, 온전한 회복, 부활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천지를 창조하시는 능력의 근원인 줄 믿습니다. 유에서 유가 아니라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예요. 창세기에 보면 모든 천지를 말씀으로 창, 창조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어요. 궁창이 있으라 하시니 궁창이 있었어요. 동물이 있을, 동물이 그렇게, 식물이 그렇게, 바다가 그렇게, 달과 해와 별이 그렇게, 우리 사람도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으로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피조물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도 권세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입술에도 권세가 있는 거예요. 말에 힘이 있습니다. 믿음의 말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을 어떻게 하는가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계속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축복의 말을 하셔야 돼요. 자녀들을 향해 특히나 축복의 말씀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쟤 커서 뭐하고 살려고 저러나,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정말 뭐하고 살지 모르게 됩니다. 비전 없이 방황하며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자녀를 향하여 믿음의 말씀을 하셔야 돼요. 축복의 말씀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주님께 물으셔야 돼요. 하나님, 내 자녀들을 향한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저에게 이 자녀들을 맡기셨는데 이 자녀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쓰임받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그것을 유심히 관찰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아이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이 자녀를 어떻게 세워가고 계시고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지, 하나님이 이 아이를 통하여 어떻게 영광받기 원하시는지 여러분을 부모로서 그것을 보셔야 돼요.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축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너를 이렇게 사용하실 거야. 하나님이 너에게 이런 은사를 주셨어. 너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해. 이거 누가 얘기해 줍니까? 부모가 하셔야 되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에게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녀들을 관찰하며 찾고 선포해 주셔야 돼요. 기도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선포하는 것은요, 우리의 생각이 역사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의 입술이 사용되어지는 겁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의 입술의 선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선포하십시오. 깨끗하게 될지어다. 구원받게 될지어다. 돌이키게 될지어다. 건강하게 될지어다. 형통하게 될지어다. 영혼이 잘 될지어다. 선포하십시오. 마음껏 선포하셔도 되잖아요. 뭐 거기에 뭐 제한이 있습니까? 얼마든지 선포하십시오. 넘치도록 선포하십시오. 성경 읽다가 좋은 말씀 있으면 다 대입하세요. 하나님, 우리 가정에 이렇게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내 자녀에게 이 복을 주십시오. 우리 교회가 이렇게 되게 해주십시오. 선포하고 축복하세요. 그렇게 되어지는 것을 하나님이 보게 하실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마음껏 선포하시고요. 주의 권능과 능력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하여 어떠한 일을 행하실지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최근에 제가 청년들을 갑자기 이렇게 만나게 됐어요. 청년들이 치킨을 먹고 있더라고요. 가다가 그냥 눈에 띄어서 들어갔습니다. 옆에 가서 앉아 있는데 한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 결혼할 수 있을까요? 저 여자친구, 남자친구 만날 수 있을까요? 제가 뭐라 그랬을까요?
축복했습니다. 결혼하게 될 거야. 결혼할 거야. 만날 거야. 바알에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이 있어. 지금도 믿지 않는 남자, 여자만 있는 게 아니야. 지금도 믿음으로 걸어가고 있는 형제 자매가 있어. 근데 지금 청년들의 눈에는 뭐예요? 믿음의 자매가 안 보이는 거예요. 믿음의 형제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믿음 안에서 결혼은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 그대로 말했어요. 바알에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이 있어. 정말 있어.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축복하셔야 돼요. 믿음의 말을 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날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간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선포 기도는요, 선포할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칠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아멘. 마지막에 뭘 말합니까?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지금 에스겔이 환상을 보는데 마른 뼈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쌓여 있어요. 다 죽어 있는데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하세요. 이 뼈들이 살아날 거야. 이 뼈들이 살아날 거야. 그 말씀이 임했을 때 의심하는 게 아니라, 불순종하는 게 아니라 순종하여 믿음으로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뼈들이 연결되더라. 그리고 이후에 무엇을 말합니까? 이 뼈들이 연결되는 정도가 아니라 살아나 여호와의 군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능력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메커니즘을 잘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아무리 임해도 우리가 순종하지 아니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믿음으로 반응하면, 믿음으로 고백하면, 믿음으로 선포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들의 눈에는 보기에는요, 에스겔의 눈에 보기에는요, 마른 뼈와 같아요. 소망이 없어요. 다 죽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눈에는 여호와의 군대인 거예요. 우리가 그 믿음의 눈으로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역사를 보게 되는 겁니다.
에스겔의 명령을 따라서 명령을 따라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고 뼈들이 서로 맞아 연결되더라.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오늘도 우리가 선포할 때마다 우리의 뼈들이 연결되고 모든 것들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정말 선포하십시오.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어떤 고민이 있으십니까? 어떤 염려가 있으세요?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으십니까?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선포할 때마다 두려움은 떠나가는 거예요. 선포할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가운데 더욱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더욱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선포하세요. 믿음이 없으십니까? 믿음을 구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순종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계속 의심이 되죠. 계속 염려가 됩니다. 이게 될까? 이런다고 될까? 근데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에스겔이 선포하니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오늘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죽어가고 있는 걸 살리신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대언하니 그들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움직이고 연결되고 치유되고 고쳐지고 회복되고 충만해지는 겁니다. 이 놀라운 역사를 우리도 누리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는 정말 누리고 싶어요. 충만하게 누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더욱 선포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청년들 다 결혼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저한테 와서 얘기할 걸 저는 매일매일 기다려요. 목사님, 저 남자친구 생겼어요. 목사님, 저 여자친구 생겼어요. 그때마다 얼마나 기뻐요. 만나다가 헤어질 수도 있죠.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만나면 정말 축복이잖아요. 저는 마음껏 축복하는 거예요. 잘했어. 잘 사귀어. 믿음 안에서 사귀어. 그리고 만남, 자녀들이 만남을 할 때도요, 잘 보셔야 됩니다, 부모님들. 자녀가 사귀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관계가 있고요, 사귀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관계 있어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관계가 되도록 기도하시고 선포하십시오. 이상하게 남자친구, 여자친구와 만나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자매 형제들이 있어요. 그거는 기도하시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 끊으셔야 됩니다. 그러다가 정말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정말 믿습니다. 기도자의 입술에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이 믿음 주시면은요, 그냥 마음에만 두지 마시고요, 순종하십시오. 에, 이게 될까? 이게 될까? 그러지 마시고 순종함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순종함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다고 뭐 누가 뭐라고 하지 않잖아요. 순종함으로 기도하시는 거예요. 입술로 선포하시는 겁니다. 그게 믿음의 기도인 거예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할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말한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럼 이 말씀이 언제 되어진 거냐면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죠. 열 명이 믿음 없는 말을 하고 두 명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믿음의 말을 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열 명의 말을 더 귀 기울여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모세가 아닌 다른 리더를 세워서 우리가 돌아가자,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막 그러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들이 들어갈 수 없다고 말했으니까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습니까? 가나안 땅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임을 믿고 그들은 저 땅은 우리가 차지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가 거기에 반드시 들어갈 것이다 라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은 들어갔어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갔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과 출애굽 일 세대는 다 못 들어갔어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출애굽 이 세대 광야에서 태어난 자들, 이들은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가나안에 들어갈 사람과 들어가지 못할 사람을 나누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이미 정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누가 그것을 못 들어가게 됐습니까? 왜 그것이 못 들어가게 됐습니까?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은 거예요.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셔도, 하나님의 뜻을 정하셔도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도리어 그 약속도 얻지 못하는 겁니다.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순종하셔야 합니다. 순종의 가장 첫걸음이 뭡니까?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이루실 것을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게 선포 기도예요. 그 믿음이 없으면 절대로 선포하며 기도할 수 없습니다.
막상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으로 주셔도 믿음으로 받지 못하여서 들어가지 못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는 기도가 공중에 흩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반드시 들으세요. 성경에 보면 귀를 기울이신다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향이 되어 하나님 앞에 금대접에 쌓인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세요. 그리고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오늘도 우리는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하시고 에스겔이 그 말씀에 대언합니다. 그때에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오늘 그 생명의 역사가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의 삶에, 가정에, 교회에, 이 나라와 민족에 온전히 이루어지게 될 줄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